술을 마음 놓고 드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. 적당한 음주, 현명한 안주 선택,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를 아는 것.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다이어트 중에도 가끔의 술자리를 즐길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에 함께하는 듣는 다이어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중 술을 마셔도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다이어트 하는데 술 마셔도 될까요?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. 마치 맛있는 식사 앞에서 다이어트 중인데 밥도 먹으면 안 되나요? 라고 물으시는 것과 비슷하죠. 술은 사실 에너지원인 당을 제공합니다. 우리 몸에 작은 연료를 넣어주는 것과 같아요. 하지만 이 연료가 때로는 너무 쉽게, 너무 많이 들어올 수 있답니다. 다이어트 중이라고 완전히 금주할 필요는 없어요. 밥을 적당히 조절해서 먹듯이 술도 적정량을 지키면서 마신다면 가능합니다. 술잔을 들 때마다 그것이 탄수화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하루에 필요한 탄수화물 양을 계산할 때 술도 포함시켜야 한다는 뜻이에요. 생각해보세요. 물 한 컵이 아닌 당분이 들어있는 음료수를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. 그래서 다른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해요. 술은 위산을 자극할 수 있어요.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는 것처럼 우리 위를 자극하죠. 그래서 술을 마실 때는 위산을 중화해 줄 수 있는 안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생선회, 돼지고기, 오리고기 같은 단백질 음식과 싱싱한 채소를 함께 곁들이면 좋아요. 그리고 중요한 것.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종종 허기를 느끼고 당분을 찾게 됩니다. 단 음식을 먹으면 더 단 것이 당기는 것과 비슷해요. 이럴 때 라면, 국수, 빵, 이런 탄수화물 안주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적당한 음주, 현명한 안주 선택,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를 아는 것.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다이어트 중에도 가끔의 술자리를 즐길 수 있어요. 결국 다이어트는 완전한 포기가 아닌 현명한 선택의 연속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을 응원하는 듣는 다이어트입니다. 기억해 주세요. 듣는 다이어트.